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파트리샤. 제가 오빠 핸드폰을 해킹할 거예요. 솔직히 오빠 혼자 나오는 것보다 저랑 같이 나오는 게 더 재밌지 않아요? <laughs> 너무 기대된다. 진흙탕 싸움을 한번 해보자고. 해보자 해보자. 누가 이기나. 어머, 이렇게 퍼 자고 있네. 퍼 자고 있어 진짜. <laughs> 어, 지금 왜 그렇게 자냐? 뭐야? 으, 잠을 왜 그렇게 자? 뭐야 뭐야. 와 진짜. 으, 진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